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리퍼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아주 기가 막힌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 저의 컨텐츠는 여러분들 너무나도 강추드리고, 정말 이제 대학생이 된다면, 또는 이미 대학생이라면, 또는 이미 사회초년생이라면 꼭 있어야만 하는 그런 제품을 오늘 들고 와봤습니다. 네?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인트로 보고 오시죠.
Oh yeah. Yo, let's do this. Now picture homie rolling. Let me offer my condolence. You don't know just how I'm doing. And the silence golden broke cause they know I'm for talking fluent. Got 'em under the influence, the truest of talking to 'em. But the Kanye ego bumping my music, I'm a shooing.
오늘 제가 잘 가지고 온 제품은 로지텍의 블루투스 키보드, 바로 K480입니다. 제가 이 제품은 사실 고등학교 3학년 때 처음 샀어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사고 지금까지 단 한 번의 고장, 단 한 번의 불평, 불만이 나온 적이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지금 좀 약간 자랑을 하자면 새로 도입된 시스템인데 지금 두 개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딱 이렇게 이거만 싹 나오게 되는, 그죠, 여러분들? 기다 진짜 대단합니다. 네, 이게 바로 리퍼입니다. 첫 번째, 모든 운영체제로부터 호환이 됩니다. 바로 이 키보드는 이제 블루투스 키보드이기 이전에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과 되게 빠르게 테더링을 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드로이드와 애플, 어떠한 생태계든 상관없이 마음껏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실제로 보시면은 PC하고 애플 i 해가지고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냥 모든 생태계에 있는 유저들을 겨냥한 제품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멀티플레이입니다. 최대 3개의 기기와 페어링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다이얼이 하나 있습니다. 다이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 일단 3개의 기기를 1번, 2번, 3번에 다 각각 다른 걸 해놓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1번에는 뭐 스마트폰, 2번에는 태블릿, 3번에는 노트북 이런 식으로 페어링을 해놔가지고 내가 원할 때 직관적으로 돌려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K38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function key에다가 이 다이얼 기능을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function key를 누르면은 1, 2, 3을 누르면은 뭐 똑같습니다. 작동 원리는. 근데 다이얼로 하는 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또 각 기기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 바가 있죠. 요게 이제 거치대 기능을 하는 겁니다. 애플에 있는 아이패드도 아이폰도 갤럭시 폴드도 플립도 뭐 그냥 다 놓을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어요. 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최장 배터리 시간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블루투스 제품을 사면서 이렇게 엄청난 제품은 처음 봐요. 연 2만 번의 타건을 기준으로 2년간 배터리를 교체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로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구매를 해서 지금 최근에 바꾸긴 했는데 그 전까지는 배터리 교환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바꾼 이유도 배터리가 없어서 바꾼 게 아니라 그냥 뭐 이쯤이면은 이제 오히려 배터리 유효기간이 좀 걱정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배터리가 이렇게 그 안에서 액체가 흘러나올까봐, 네, 그래서 바꾼 거거든요. 사실 이제 배터리가 동봉돼서 별도의 배터리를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물론 이제 저처럼 오래 쓰신 분들은 뭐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한 2년쯤 다 됐을 때 그냥 가볍게 교체를 해주시면은 그냥 오래오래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무게예요. 몸집이 커지고 K380에 비해서 매우 매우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만큼 뭔가 추가된 만큼 무게는 당연히 늘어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K380은 일단 다이얼도 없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치대 기능도 없습니다. 그래서 가벼울 수밖에 없어요. 일단 되게 가볍고 컴팩트할 수밖에 없어요. 400g이 넘는 이 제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400g, 딱 400g이에요. 딱 400g인데 얘랑 얘랑 같이 들고 다니면은 그냥 약간 일반적인 노트북을 들고 다니는 무게감을 줘요. 그래서 상당히 좀 무거운 편에 속한다고 좀 봅니다. 그래서 노트북이나 뭐 이런 걸 같이 들고 다니신다고 하시면은, 그러니까 다양한 전자기기를 같이 들고 다녀야 된다고 하시면은 저는 솔직히 이건 추천드리진 않아요. 이거 저거 다 들고 다녀야 되는 사람한테는 K380이 훨씬 나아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타건이에요. 타건하는 느낌은 매우 부드럽고 적절한 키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건이 되게 재밌어요. 들어볼까요? 이게 들어본 사람은 여러분들 지금 다 들어봐서 알겠지만 그냥 쓰는 사람은 괜찮아요. 솔직히 내가 쓰는 입장에서는 괜찮아요. 조용한 카페 또는 도서관, 독서실 이런 데서 쓰기에는 진짜 뭐 또는 교실, 심지어 강의실 그런 데서 쓰기에는 약간 소리가 커서 관종이 되기에는 아주 적합한 키보드입니다. 모두의 관심을 한 몸에 받을 수 있어요. 이걸 계속 이렇게 열중해가지고 막 일에 막 빡세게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다 쳐다봐. 다 쳐다보고 그 순간 셀럽이 될 수 있어요. 너무 관심을 많이 받다 보니까 단무지를 뺀 김밥을 드실 일은 없으실지도 몰라요. 물어볼 수도 있거든. 이 키보드가 뭐예요? 뭔데 이렇게 너는 이렇게 더럽게 시끄럽게 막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실 수도 있거든요. 원래 당황하지 마시고 이걸로 후려치시면 됩니다. 그냥 일반적인 키보드하고도 조금 더 다른 느낌이면서 블루투스 키보드가 대부분 가지고 있는 약간 노트북 키보드 같은 느낌의 그런 또 단순한 느낌은 아니란 말이죠. 그게 굉장히 좀 재밌어. 그냥 저는 이거를 약간 가운데를 좀 파줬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하긴 했었어요. 왜냐면 이게 가운데가 파져 있지가 않다 보니까 오타가 나는 확률이 좀 높아요. 자, 오늘 저희 리뷰는 여기까지이고요. 이 키보드는 39,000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안녕. 저 강의 들어가야 돼서. 쑥쑥쑥.